우리 먹으려고 산 거야.
안녕하세요, 이대리입니다.
우리 먹으려고 저거 샀죠, 여러분.
그거 내 거야. 아니, 오늘은 이대리와 이대리의 가족이 오랜만에 집 밖에 나왔어요. 코로나 때문에 맨날 갇혀 있다가 그런 거 하지 마. 아빠 집중 안 되잖아.
집중! 집중! 집중!
<laughs> 아니, 코로나 때문에 매일 집에 갇혀 있다가 어, 어제 나온 분양 정보를 보고 동네 구경.
안 돼, 내가 저 조리퐁
나도 줘. 빨리. 나 내 차례야.
야, 씨. 동네 구경하려고, 임장하려고 이제 오랜만에 집에 나왔어요.
어, 그런데 쿠키 다 먹었어요.
요거, 요거 먹으면서.
엄마 쿠키 주세요.
근데 오늘 날씨도 너무 좋고 애들도 뭐 기운이 너무 좋고요.
쿠키. 엄마 카카오.
오랜만에 나와서 기분 좋은 것 같아요. 세차도 시원하게 한번 하고요.
세차는 안 했어요, 사실.
그래서 오늘의 코스는 어, 송도, 송도 이름 뭐지?
그렇게. <laughs> 맛있는 것도 토끼 토끼.
힐,
엄마 쿠키 주세요.
힐스테이트 더 스카이의 부지를 한번 둘러보고요.
엄마 쿠키 주세요.
야, 조용히 좀 해봐.
<laughs>
힐스테이트 더 스카이? 거기
땅 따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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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단.
부평, 부평이라고 나왔는데 실질적으로는 이제 백운에 있는, 거기도 힐스테이트거든요.
과자 이름이 뭐야?
거기 한번 갔다가 이제
아, 토끼 과자야?
백운도 힐스테이트야?
거기도 힐스테이트야. 두 개가 다 지금 힐스테이트예요.
일부러 경쟁을 붙였네.
그럴 수도 있어. 그래서 음, 둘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해야 되는 상황이 나올 수도 있는데 어쨌든
송도를 더 높게 하려고.
안 돼, 내 슬러시 통지.
백운도 갔다가 마지막으로는 이제 부개, 부개 개인적으로 굉장히 좀 관심이 많은 부개까지 하고 오늘 일정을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
나도 슬러시 먹고 싶단 말이야.
어, 이게 들릴지 모르겠어요. 뒤에서 하도 하도 떠들어가지고 이게
딸기맛 나도 먹을래.
이 영상을 쓸 수 있을까요?
어, 이 영상이 올라갈지도 모르겠지만 어, 일단은 송도부터 가보려고 해요. 간단하게 저희 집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하면은 네 가족으로 구성이 돼 있어요. 어,
내가 속여들어.
갑자기?
저랑 와이프랑 아이 둘 해가지고 인천에 이천십삼 년부터 전입신고했나 우리?
아니요, 아이 빵이에요. <laughs>
이천십사 년 일월부터 했나?
그러시고, 그러시고.
아니요. 이천십삼 년도 일월, 십이월부터죠.
이천십삼 년 십이월부터라고 해가지고 그 아직 신혼부부의 특별공급을 저희는 찬스를 쓸 수가 있고요.
들어오시고. 제가 좋아요. 제가
이천십삼 년, 그러니까 십사 년부터 했다고 했을 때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칠 년 차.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그러니까 올해 저는 막타예요. 그리고 인천 산지 칠 년 됐고 돈 일단 못 벌고요.
어,
집 없고 거주 기간이 꽤 돼서 특별공급으로는 점수가 꽤 나올 수 있어요.
네, 네, 아우,
가능할 법하긴 한데 예전에 그 송도 에프 십오 했을 때 가차없이 예비에도 안, 어, 예, 예, 다 쏟았다 이거.
와, 어우, 어우, 예, 참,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엄마가 먹었답니다.
그 에프 십오 할 때 <laughs> 에프 십오에 예비에도 못 들고 가차없이 떨어졌던 기억이 있어요.
젓가락.
그때 청약률이 천육백 대 일이었나? 천사백 대 일이었나?
맛있는 거
천 몇 대 일이었어요. 어쨌든 뭐 그 정도긴 한데 여기도 아마 경쟁률이 굉장할 거라고 생각은 해요.
엄마. 엄마.
어쨌든 신혼부부 특공을 쓸 수 있다, 우리 집은.
엄마 맛있는 거 보여. 엄마.
근데
기도하.
뭐 점수로 돌렸을 때, 신혼부부를 점수로 돌렸을 때 나쁘지 않은 점수이기 때문에 특별공급도 쓰고 일 순위도 쓰고.
신발 벗어야지. 나 신발 벗었어.
근데 이 힐스테이트 여기 더 스카이가 분양가가 한 칠억 육천인가 칠억 팔천인가 이 정도에 나왔더라고요. 맞지?
네.
그래서 계약금 십 퍼센트로 하게 되면은 팔천이 순수하게 캐시로 필요한 상황인데 어떻게 해서든 해볼 수는 있을 것 같아요. 내장을 팔지 않으면은 힘들긴 한데 어쨌든 팔천 정도는 어떻게 좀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서 오늘 좀 임장을 갔다 온 다음에 가치 판단을 좀 해보려고 해요.
주세요.
만약에 백운이랑 송도랑
엄마, 나 쿠키 더 줘.
없어, 다 먹었어.
같은, 같은 발표일이라면은 둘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해야 되는데 둘 중에 하나가 다른 발표일이면은 해도 되잖아.
그냥 초콜릿도. 엄마 초콜릿 나왔어.
그래서 일단은 송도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엄마,
자, 윤서 let's go 시작해.
Let's go.
Let's go.
발각.
어, 이대리입니다. 일단 왔는데요. 어, 주변에 개뿔도 없어요, 진짜로. 음, 뭐 있냐면요, 어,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국제 업무지구 이 번 출구고 바로 옆에 쭉 있죠. 이 건물은 이미 하나 있는 상태고, 이 옆에 부지, 여기가 지금 스카이예요. 스카이 이제 분양하는 그 부지인데, 이제 저쪽으로 이제 아래쪽으로 이쪽으로 쭉 보면은 이제 waterfront 그 호수가 나오죠. 근데 실질적으로 저 같은 서민층 이제 팔십사를 보는 사람들은 이쪽 view가 안 나오네요. 그리고 지도를 보니까 백, 백 제곱 이상만 뒤쪽에 나오는 부자들을 위한 부view가 나오네요. 부view. 그래가지고 사실 아는 동네라서 이래저래 볼 건 없을 것 같아요. 근데 다만 투자적인 부분이나 부동산적 그 올라가는 그 송도의 가치나 뭐 그런 걸 봐서 인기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아까 본 그 건물인데요. 여기 있고 옆에 바로 여기 있고, 이제 여기가 이제 그 공사 부지예요. 아까 뒤에 이제 waterfront 얘기했던 게 이쪽 호수view. 선택된 자한테만 주어지는 고급 view네요. 이쪽이 공원이래요. 송도 삼십삼 호 공원이라고 지도에는 나와 있는데, 높은 데서 살아서 여기를 지켜보면 기분은 좋을 것 같아요. 개부자 된 느낌. 한번 호수를 보러 가보겠습니다. 저기 뭐 송도 뭐 아트센터인가? 뭐 그거래요. 이쪽은 옆에 있는 공구. 이거 다 호수죠.
오, 오, 호수. 야, 진짜 춥네요. 어때요? 이런 데 살면 기분이 어떨 것 같습니까? <laughs> 부자 냄새. <laughs> 상어 나타나? 아, 높긴 높다. 인천 신항 저 건너편에 보이고요. 날씨가 좋으면 진짜 멀리 보이겠어요.